예, 이번 시간에도 선적분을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선적분이냐 하면은 다음과 같은 원이 주어져 있어요. 이렇게 돼 있고 반지름이 R인 원인데 여기에서 여기로 가는 원의 밑부분인데 마이너스 R에서 출발해서 R까지 가는 이런 원입니다. 그랬을 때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는 이 CR, 이게 이제 CR인데, 그러니까 여기서 출발해서 여기로 가는데 여기가 끊어져 있는 거예요. 이건 없어요. 이렇게 그랬을 때 1 플러스 Z제곱에 dz 이 값이 무엇일까 하는 문제입니다. 예. 우리가 이제 그 코시의 적분 정리나 뭐 코시의 적분 공식 같은 거를 보면은 이렇게 닫힌 폐곡선에 대해서 주로 공부를 했어요. 하지만 여기서는 이렇게 닫혀 있지 않고 여기서부터 출발해서 여기까지 가는 이런 곡선의 선적분을 계산을 해보는 문제입니다. 그러면 이 CR에다가 이쪽 여기에서 출발해서 여기로 가는 선적분을 더해준다면은 코시의 적분 정리를 쓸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CR에다가 R에서 출발해서 여기로 가는 이거를 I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I를 이렇게 더해줘서 CR 합집합 I를 이렇게 C라고 하도록 하죠. 그러면 이 C라는 이 곡선에서 이 1 플러스 Z제곱은 이제 적분을 할 수 있게 되는데요. 이렇게 되면은 얘는 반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양수 방향으로 적분한 선적분이 되죠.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코시의 적분 정리를 쓸 수가 있는데요. Z는 어디에서 해석적이지 않게 되냐면 z는 플러스 마이너스 i에서 해석적이지 않게 돼요. 그러면 이 값은 r의 값에 따라 r이 이제 작으면은 i가 여기 있을 거고 r이 크면은 i가 여기 있을 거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r은 1이 아닐 때 계산하는 거예요. 1이 아닐 때. 그래서 두 가지 경우로 나눠 봅시다. 첫 번째, r이 0과 1 사이인 경우. 예, 이런 경우에는 i가 어디에 있는 거냐면은 i가 여기에 있는 거죠. I가 여기 있고, 그러면 여기는 해석적이니까 0이 돼요. 그렇죠? 그러면 이 선적분은 이거 더하기 이게 되겠죠. 그러니까 얘는 CR에서의 선적분 더하기, 그 다음에 여기에서 여기로 가는 건데 그냥 여기서 여기로 가는 거에 빼기로 해주면 되겠죠. 빼기 r부터 r까지 1 플러스 x제곱분의 dx가 돼요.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이 선적분 값은 CR은 1 플러스 z제곱 dz는 마이너스 r부터 r까지 1 플러스 x제곱의 dx가 됩니다. 그럼 얘는 아크탄젠트의 미분이니까 아크탄젠트 x의 마이너스 r부터 r까지죠. 그러니까 얘는 두 배의 아크탄젠트의 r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r이 0과 1 사이에서는 이렇게 이 선적분 값을 구할 수 있다라는 사실을 알았어요. 사실은 이렇게 좀 복잡하게 했지만 이게 이제 경로 독립이라는 사실을 이용해서 이쪽으로 가는 거나 여기서 해석적이기 때문에 이쪽으로 가는 거나 같다라는 사실을 쓴 거와 똑같은 겁니다. 이쪽에서 가는 거나 이쪽에서 가는 게 똑같게 되죠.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서 적분하나 여기서 적분하나 이 적분으로 가나 똑같다라는 것을 경로 독립이라는 사실을 써서 사실은 해도 똑같은 결과입니다. 그래서 이제 r이 0과 1 사이에서는 이렇고요. 만약에 r이 1보다 큰 경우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다시 해보죠.
그러면은 이제 처음부터 싹 바뀌게 돼요. 예. 그리고 i는 어디에 있게 되냐면은 이번에는 요 안쪽에 있게 됩니다. R이 1보다 크기 때문에. 그러면 이 값은 뭐냐면은 이게 되죠. 2파이 i의 f를 1 더하기 z 제곱분의 1니까 1 빼기 z 빼기 1 z z 빼기 i z 더하기 i 분의 1. 계속 여기 i라고 그랬는데 사실은 빼기 i예요. 빼기 i. 아까도 여기 빼기 i였죠. 네. 라고 두면은 이거는 residue의 f의 마이너스 i에서의 residue를 구해야죠. 그래서 residue의 f의 마이너스 i에서의 residue는 단순 극점이니까 limit에 z가 마이너스 i로 갈 때 z 더하기 i에 z 더하기 i 곱하기 z 빼기 i분의 1이에요. 그럼 없어지고 빼기 2i분의 1이 돼서 2분의 i가 되게 됩니다. 그렇죠? 그러면 얘는 얼마냐면은 실수한 데가 없나요? 네, 없죠? 그래서 얘 값이 음수값이 나오는데 얘는 마이너스 파이가 나오게 돼요. 마이너스 파이. 예. 그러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값은 얘의 선적분 값이 아니라 이 값이니까 얘를 이제 두 개로 나누어서 쓰면은 아까처럼 CR에서의 여기서 이렇게 가는 선적분 더하기 빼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는 선적분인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는 선적분에 빼기를 해주면 되겠죠. 빼기 R의 R에 1 플러스 x 제곱에 dx, 이 두 개를 한 게 마이너스 파이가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선적분은 이거는 이거를 선적분하고 마이너스 r부터 r까지 빼기 파이가 되죠. Dx 빼기 파이. 그러면 아까 이게 얼마였죠? 두 배의 아크탄젠트 r이었고 빼기 파이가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r을 무한대로 보낸다면은 이 값은 2분의 파이로 가게 되고 그러면 0으로 가게 되겠죠. 이 값은. 예. 그래서 이렇게 닫힌 경로에 대한 선적분이 아닌 경우 어떻게 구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닫힌 경로를 이용해서 어떻게 구할 수 있는지 한번 선적분을 해보았습니다.